스타일에 따른 단독주택 입면 설계안. 안녕하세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모던 스타일과 지중해 스타일 두 타입은 현재 집을 짓고자 하시는 건축주분들의 선택에 따라 분명하게 갈라지는 단독주택 입면입니다. 위드제이하우스는 같은 비용으로 디자인 주택 설계를 통해 20년 이상 꾸준히 시공에 반영하여 왔습니다. 용인 신봉동 지중해 스타일 시공 사례를 비롯하여 광교 단도 택진의 모던 스타일 시공 사례, 여주 화성의 시공 예정인 30평 중만대 목조주택, 안성단층 프로방스풍 목조주택 등 실제 시공 사례를 바탕으로 한 디자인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중형주택을 중소형화하는 건 단순히 입면만 고려하여 디자인하는 것이 아닌 내부 평면도 같이 고민해야 하기에 시공 노하우의 집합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런 주택 디자인에는 숨어있는 세부적인 디테일이 곧 시공 노하우라고 이야기 드릴 수 있습니다. 명품 주택을 만들어드리는 위드제이하우스입니다. 위드제이하우스의 단독주택 시공 사례 및 디자인은 단순히 디자인적인 요소만 있는 것이 아니라 건축주분의 생활 패턴이 반영되며 가족 구성원들의 다양한 요구사항까지 계획 단계부터 반영된 결과물이기에 최상의 만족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집 짓는 일이 그만큼 즐겁고 가족사의 한편을 장식하기 때문입니다. 자재를 하나씩 고르시면서 즐거워하는 가족분들의 모습에 늘 사명감을 갖고 설계 단계부터 많은 고민을 했던 수많은 시간의 결과물이기도 합니다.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초기 설계를 바탕으로 공사를 함께 진행해보세요. 10년 더 젊게 사시는 기쁨이 함께합니다. 좋은 차를 사고 명품을 가지면 계속 되돌아보게 되는 것 같이 그런 주택을 함께 시공하는 시공사의 멋진 주택 설계가 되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4가지 안을 기본으로 계획하신다면 초기 입면의 윤곽을 어느 정도 잡아가며 기본적인 스타일을 접근하게 됩니다. 많은 건축 스타일이 있지만 큰 틀에서 보는 두 가지 안이었고요. 단층과 2층 구조까지 설정을 해보았습니다. 건축을 위한 설계 조건에는 이 밖에 평형별 구조별로 더 나눌 수도 있죠. 다양한 타입의 설계로 재미있고 신나는 설계를 진행해보세요. 언제든 연락 주시면 멋진 주택이 눈앞에 나타날 것입니다. 위드제이하우스의 인스타그램, 유튜브, 블로그에서는 다양한 주택 설계 및 시공 사례는 물론 건축 비용 정보와 생생한 시공 현장 등의 모습을 다양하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건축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명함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꼼꼼하게 1대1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